머리 한 번도 염색이나 펌 하신 적 없죠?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향기가 뭔가 그 회사원에 다니는 엄청 예쁜 여성이 바를 것 같은, 제가 이 방법을 알고 나서는 팩을 따로 사지 않고 있어요. 저는 오돌토돌하게 나는 그런 좁쌀 여드름 같은 콜라겐 팩 되게 비싸잖아요, 여러분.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괄사가 너무 좋지 않나요? 예민, 민감, 건조. 얘가 제가 3병이나 쓴 이유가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승준생의 헤어관리템들과 스킨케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2탄으로 돌아왔어요. 제가 승준생이다 보니까 머릿결 관리랑 그리고 피부 관리는 완전 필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온 꿀템들을 완전 마구마구 다 털어드릴 테니까 집중해주시고, 특히 오늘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루토닉스의 인텐시브 모로칸 헤어오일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헤어 메이크업을 하러 샵에 갔는데 거기 선생님께서 저한테 머리 한 번도 염색이나 펌 하신 적 없죠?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닌데요. 저 염색도 2번이나 했고 펌도 엄청 많이 했는데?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머릿결이 거의 아무것도 안 한 사람 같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한 뒤부터 머릿결이 좀 괜찮아졌거든요. 그전에는 헤어 모델을 해가지고 머릿결이 완전 상해 있어서 이제 머릿결이 서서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완전 완전 윤기 나는 그런 머릿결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제가 before after를 딱 띄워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거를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, 먼저 이거를 텍스처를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. 헤어 오일이 되게 끈적이고 뭔가 좀 자칫 잘못 바르면 약간 떡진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얘는 되게 은은하게 스며들더라고요. 머리카락에. 진짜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처럼 이렇게 완전 윤기나죠. 이거 머리카락에 바르면 진짜 더 윤기가 잘잘 흐르는데, 저는 머리카락이 진짜 얇고 그리고 숱이 많아요. 그래서 어떤 헤어 오일을 발라도 뭔가 만족스러운 제품이 없었어요. 근데 얘는 일단 향기도 너무너무 좋아요. 제 생각에는 이런 헤어 오일이 아무리 효능이 좋아도 향기가 안 좋다면 그거는 좀 손이 안 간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향기가 뭔가 그 회사원에 다니는 엄청 예쁜 여성이 바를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. 머리 말리기 전에 물 젖은 상태에서 이걸 바르면은 진짜 머릿결이 너무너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, 이거는 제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구매 의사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머릿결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제 생각에 머릿결은 뭔가 사람의 좀 인상을 어느 정도 좌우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, 되게 사소하지만 그래도 신경 쓰면 아, 저 사람 되게 고급지다 라는 느낌을 주잖아요. 그래서 헤어 오일 좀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 이거 추천드리고요. 루토닉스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주셨어요. 그래서 총 10분을 뽑아서 이 헤어 오일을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제 설명란에 적혀있는 방법 보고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제부터는 저의 피부 관리템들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거를 진짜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브링그린 알로에 99% soothing 젤입니다. 이거를 필리밀리 화장솜에다가 사용을 하면은 진짜 둘이 완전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사봤는데 제가 이 방법을 알고 나서는 팩을 따로 사지 않고 있어요. 그 정도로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이고 저는 오돌토돌하게 나는 그런 좁쌀 여드름 같은 게 고민이어서 이거를 사용하게 됐어요. 근데 얘가 진짜 이 팩이랑 이거랑 사용을 하잖아요. 그럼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이게 피부에 진정도 싹 되고 이렇게 완전 부드럽게 발리는, 진짜 완전 촉촉하게 발리거든요. 이런 텍스처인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이 필리밀리 화장솜이랑 같이 사용해야 진짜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. 이 화장솜을 물에 적신 다음에 이 브링그린 알로에 젤을 얼굴에 완전 듬뿍 얹어요. 진짜 과하다 싶을 정도로 듬뿍 얹고 그 다음에 얘 물 묻은 솜을 얹으면은 가성비 팩이 완성이 돼요. 저는 사실 가성비이기만 했으면 소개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좁쌀 여드름 싹 가라앉고 피부 열감 받은 날에 피부 열을 확 내려주고 그리고 진정까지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죠. 그래서 저처럼 악건성이거나 좀 건조하고 피부 진정해야 된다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 팩 한번 하면은 피부가 확실히 정돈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때도 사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 제품은 저의 콜라겐 팩입니다. 얘는 메디필의 레드 닥토 콜라겐 랩핑 마스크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가 아직 24살이지만 콜라겐은 어릴 때부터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콜라겐 팩 되게 비싸지 않나요, 여러분? 근데 이거 다이소에도 팔고 쿠팡에도 파는데 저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요. 이렇게 이거는 제가 아마 테무에서 샀을 거예요. 팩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. 원래 손으로 발라도 되지만 이런 도구 하나 있으면 손에 묻지도 않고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얘로 이렇게 얇게, 이렇게 얇게 펴발라줍니다.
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투명색이 되거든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어요. 그 다음 제품은 레티노 콜라겐 저분자 300 괄사 목주름 크림입니다. 얘는 이렇게 괄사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. 얘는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콜라겐 크림이 나오거든요. 이 상태에서 여기가 목이라고 생각하고 바르면 이렇게, 이게 목주름 크림이다 보니까 확실히 목주름의 효과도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괄사가 너무 좋지 않나요? 이거 괄사로 하는 게 되게 시원하더라고요. 확실히 좀 관리템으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잘 때마다 <laughs> 이거 완전 계속 목에 문지르고 있거든요. 근데 콜라겐이 목주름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, 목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로션입니다. 얘는 왜 좋냐면 일단 이름 자체가 민감 건조한용, 건조한 사람용, 완전 저예요. 예민, 민감, 건조, 완전 키워드가 저라서 아, 이거 내 거구나 하고 샀어요. <laughs> 얘도 되게 끈적임 없이 산뜻한 제형인데 화장 전에 바르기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말 그대로 피부 예민해졌을 때 가라앉히기에 딱 좋거든요, 얘가. 그래서 되게 산뜻하게 발리는 그런 제형인 것 같아요. 센텔리안 24 더 메디카 크림입니다. 얘네는 제가 왜 이렇게 패키지가 다르냐면 얘가 동국제약의 55주년 기념 에디션이라고 하고 그냥 원래 똑같은 제품이거든요. 제가 이렇게 두 통을 비웠는데 원래는 더 많이 비웠고요. 얘는 되게 달라요. 제형이 아까 그것보다 조금 더 뭔가 점도가 있다 해야 되나? 그런 로션이거든요. 진짜 악건성이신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이시나요? 되게 점도가 있죠? 아까보다. 얘는 조금 더 산뜻하기보다는 묵직하게 올리긴 해요. 근데 저는 좋은 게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런 산뜻한 제형도 좋지만 흡수가 너무 금방 돼서 좀 아쉬울 때가 있어요. 특히 잘 때는 피부에 수분을 충분히 주고 싶은데 저런 가벼운 제품들은 금방 날아가거든요, 수분이. 아까 거는 화장 전이나 가볍게 쓰기 좋고 이런 거는 좀 밤에 잘 때 쓰기 좋은, 밤에 잘 때 저는 이거를 듬뿍 바르고 잡니다. 파스코의 콜라겐 히아루론산 아이크림입니다. 이거는 왜 3개가 되었냐면 제가 이거 아이크림 되게 잘 쓰고 있는데 하나는 그냥 다 발랐다 싶어가지고 놔뒀다가 아, 있었구나 나중에 알게 된 제품이거든요. 근데 하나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새 거를 꺼내왔어요. 왜냐면 이거 다 썼기 때문에 거의. 얘가 제가 3병이나 쓴 이유가 콜라겐 아이크림인데 여러분 아이크림은 꾸준히 바르셔야 돼요. 되게 금방 주름지는 곳 중에 하나가 눈가라고 생각하거든요. 진짜 저는 아이홀 주변에 항상 바르는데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가볍게 발리는 느낌이고, 얘는 제가 아이홀 주변뿐만 아니라 그냥 가끔씩 볼이나 이런 데 조금 콜라겐 주고 싶을 때 쓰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맨날 맨날 바르는 제품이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진짜 3병 쓰고 더 써야 되는 <laughs> 저희 집에 이거를 완전 대량으로 사놨거든요. 너무 좋아서 저희 엄마랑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아이크림 찾고 계신 분이라면 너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지금까지 헤어 관리템들과 그리고 피부 관리템들을 완전 마구마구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영상에서 많은 꿀템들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